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1장 11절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레미야 선지자는 조국 유다가 망할 때 시드기야 왕의 두 눈이 뽑히고 쇠사슬에 결박되어 많은 백성들과 함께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가는 비극을 목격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죽임을 당하는 것도 보았고 심지어 여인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자기 자식을 삶아 먹는 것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는 결혼도 하지 말고 자녀도 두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표적을 행한 적도 한 번도 없었고 그가 전하는 말씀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들 뿐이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유다가 망해 포로로 끌려갈지라도 2, 3년만 지나면 돌아온다고 했지만 예레미야는 70년이 지나야 돌아온다고 했어서 사람들은 그를 매국노처럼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늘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부릅니다. 예레미야서와 예레미야 애가서는 나라가 기울어가다가 마침내 망하는 모습을 보고 목을 놓아 울며 써내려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처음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는 자신의 부족함과 연소함, 연약함을 고백함으로 완곡한 거부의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보내는 사람에게 가면 되고 내가 일러주는 말씀을 전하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내가 너를 모르고 부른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확인시켜주고 있으신 것입니다. 어느 정도의 능력을 가진 사람을 부를 것인지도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부르심을 받은 그가 서야 할 자리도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그가 이루어야 할 사역도 하나님께서 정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 사용되는 사람은 총명하고 유능하며 재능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주저하는 예레미야에게 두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격려하십니다. 하나는 11절에 나오는 살구나무 가지의 환상이고 또 하나는 13절에 나오는 끓는 가마가 북에서 기울어지는 환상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떤 상황에서도 예레미야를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러한 말씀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교훈을 주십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가르침입니다. 예레미야가 본 첫 번째 환상인 살구나무 가지의 환상을 생각해 보면은 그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살구나무는 유대 지역에서 가장 먼저 잎이 나는 나무로서 성취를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문자적인 것을 넘어서 음성학적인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살구나무라는 말과 지킨다라는 말의 의미 비슷합니다. 살구나무가 히브리어로 샤케드이고 지키다라는 히브리어는 쇼케드입니다. 두 단어가 자음은 동일하지만 모음만 다릅니다. 살구나무는 우리나라의 매화처럼 가장 먼저 피어 봄이 왔음을 알리는 나무였습니다.
이런 살구나무가 봄을 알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전하게 하신 심판이 분명히 임하게 될 것임을 지켜보실 것이라는 의미로 살구나무라는 단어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환상은 말씀이 반드시 성취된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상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중요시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 그 약속의 말씀대로 축복해 주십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놀랍게 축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축복을 받는 사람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러한 축복을 주시기 전에 먼저 만나지는 축복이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듣는 귀, 말씀에 열린 귀를 주시는 축복입니다. 빵보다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말씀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빵도 주십니다. 그러나 말씀이 없이 빵만 사모하면 빵의 문제조차 해결하기에 급급한 인생으로 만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예수님께서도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실 때 무엇으로 사단의 시험을 이기셨습니까? 그 시장함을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세 번 모두 기록되었을 때라는 말씀과 함께 사단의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이와 같이 말씀이 문제의 해결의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공산주의와 기독교의 대결은 간단히 말하면 빵과 말씀의 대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르크스도 분명한 철학이 있었습니다. 먹는 문제, 경제 문제만 해결되면 다른 모든 문제는 해결된다는 철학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철학은 먹는 문제조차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먹는 문제에만 매달리면 먹는 문제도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40일을 굶어서 지금 죽어가도 말씀이 먼저라고 선포합니다. 빵이 먼저가 아니라 말씀이 먼저임을 아는 사람이 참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가장 먼저 떡으로 유혹했고 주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절박해도 말씀이 먼저인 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귀히 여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빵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두 번째 환상은 끓는 가마의 환상이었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를 가장 싫어하신다는 교훈을 주십니다. 그 끓는 가마가 북에서부터 기울어져 쏟아져 내리는 것을 보았는데 재앙이 북쪽에서부터 임하게 될 것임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는 요시야 왕이 통치할 때입니다. 그때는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안정과 번영을 구가할 때였습니다. 중동의 최강 아시리아 제국은 힘이 많이 빠져 있었고 다른 나라들도 유다를 넘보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요시야 왕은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우상들을 몰아냈고 성전을 수리하고 유월절을 새롭게 지켰습니다. 당시 표면적으로는 나라가 다시 중흥하였고 비상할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의 신앙은 무너질 대로 무너져 있었고 영적으로 그리고 윤리적으로 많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저 겉만 개혁하는 것으로 그들의 영은 살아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그들의 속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을 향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을 손대시겠다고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끓는 가마 환상은 북방 나라들이 심판의 도구가 되어 이스라엘을 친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도록 허락하셨겠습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입니다. 우상 숭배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피조물을 더 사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기보다 피조물을 더 믿는 것을 말합니다. 물질을 하나님보다 귀히 여기는 물신주의나 외모지상주의가 여기에 속할 수 있습니다. 물론 돈이나 명예, 권력 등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을 나쁜 것으로만 보고 무조건 배척하면 우리는 바람직한 인간이 될 수 없습니다. 아마 비판적인 인간, 율법주의적인 인간이 될 것입니다. 돈이나 명예나 권력도 잘만 활용하면 좋은 도구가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한 것들이 절대 하나님보다 앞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보다 무엇이든지 더 사랑하는 것은 우상숭배라고 합니다. 그 우상숭배는 상처와 좌절과 실망을 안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좋을 때는 괜찮은 것 같지만 언젠가는 그것 때문에 꼭 상처를 경험하게 됩니다. 얼마나 불안한 삶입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를 멀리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질투하셔서 우리의 존경과 사랑을 하나님만 독점하시고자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상숭배를 멀리하라고 하시는 이유는 일시적인 것에 몸과 마음과 영혼을 내맡기게 되면 틀림없이 실패하고 좌절하고 그 영혼의 상처를 깊이 입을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상숭배를 멀리하라고 하신 것은 사실 우리를 위한 배려입니다. 그러므로 상처 많은 인생이 되지 않기를 진정 원한다면 항상 하나님은 그 어느 것보다 앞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성도는 환난을 당해도 반드시 승리한다는 교훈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어떤 경우를 만나도 두려움이 없어야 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면 그 두려워하는 일이 임하게 되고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두려움을 주는 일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17절에 허리를 동이다 라는 것은 마음을 굳게 먹으라는 의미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의 옷은 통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나가거나 일을 할 때는 옷이 거추장스럽지 않도록 허리띠를 질끈 졸라매었습니다. 우리말로 표현한다면 신발끈을 묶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들은 말씀을 다 전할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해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그 사역이 쉽지 않은 일일 뿐만 아니라 몹시 두려운 일이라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18절 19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셔서 유다 모든 성읍과 유력한 사람들과 백성들이 다 그를 쳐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와 함께하여 그를 구원하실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온 땅과 유대 왕들, 지도자들, 제사장들, 그 땅 백성들 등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상대해야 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결코 쉬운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가장 높은 사람부터 가장 낮은 사람들까지 모두 상대해야 하는 벅찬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해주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고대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은 성을 빼앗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정복해야 할 성이 너무 크고 웅장하거나 그 성이 쇠기둥과 놋성벽으로 되어 있다면 그 성은 난공불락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견고한 성읍과 쇠기둥, 놋성벽의 역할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물론 그 성읍과 쇠기둥, 놋성벽은 적들의 공격으로 인해 수없이 고난을 겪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성읍과 성벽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결국 생명을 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성벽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 예레미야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새로워질 수 있었습니다. 물론 예레미야는 그로 말미암아 다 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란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던지신다, 여호와께서 세우신다 라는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예레미야는 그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로 세우시기 위해서 던져진 하나님의 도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주시는 은총은 환난이 없어지는 것보다 그 환난을 극복하게 하는 힘을 주시는 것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기에 아무리 어려운 순간을 만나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함께 하심을 기대하면서 주님과 함께 그 모든 싸움을 이기는 또 승리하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가정과 일터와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과 함께 지어져 가게 하시고 우리로 인하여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이 지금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